콘돔이랑 임테기가 정말 잘 나가요. 매주 발주할 정도?
하긴 이게 좀 사기 부끄러운 거니까.
학생들이 좀 많이 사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울산에서 무인지오라는 무인 편의점 가맹사업을 하고 있는 최창규라고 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올해 28살이에요.
엄청 어리시네요.
맞아요.
<laughs> 오늘 영상 출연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 많은 분들이 무인 편의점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도 좀 있고, 저라는 사람이 이제 요렇게 살아간다 이런 것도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서 출연을 이제 결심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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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지금 본인께서 운영하시는 무인 편의점이 몇 개가 되실까요?
3개 정도 있어요.
아, 세 개를 직접 다 본인이 운영하시는.
맞아요.
사장님, 여기는 몇 평이에요?
이 매장 천상점이라고 하는데 13평 정도 됩니다.
네네.
지금 뒤에 있는 창고 빼고, 네, 창고는 한 두세 평 정도?
네네. 아, 창고 빼고. 그럼 총 한 15평 정도 내외 되겠네요?
맞아요.
그럼 여기는 보증금이랑 월세가 어떻게 돼요?
500에 45, 부가세 별도예요.
와, 이 정도 15평에 45만 원이면 진짜 싼 거네요?
맞아요. 이게 제가 봤을 때 건물 가치가 좀 잘 안 알려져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뒤에 보셔도 한 800세대는 어쨌든 물고 메인 입구 있거든요.
맞아요. 아파트가 있더라고요, 뒤에.
네, 맞아요. 근데도 45면 많이 저렴한 편이죠.
그러면 무인 매장인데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출근하세요?
한 이틀에 한 번 정도 온다 보면 돼요.
이틀에 한 번. 출근 후에는 제일 먼저 무슨 업무를 하세요?
지금 보시다시피 상품들이 좀 빠져 있잖아요.
네네.
비어 있고.
네네.
그럼 이런 것들 창고에 가서 재고가 남아 있으면 채우고, 없으면 이제 발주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네네. 네네. 음. 음. 그럼 주로 몇 시에 출근하고 몇 시에 퇴근하세요?
출근 시간이 아무래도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제 그냥 그날 그날 일정 컨디션에 따라서 좀 달라지고, 와서 일한다라고 좀 봤을 때는 제가 좀 손이 좀 빠르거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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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한 30분 정도면 다 처리를 하고 나가요.
와, 30분.
근데 이 안에서 예를 들어서 재고를 또 주문한다고 하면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여기서 주문 안 해요, 저는.
그러면 이런 거 막 부족한 것들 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부족한 것들을 사진을 일단 찍어가요.
네네. 네네.
뭐 이렇게 다 찍어서 자기 전에 남들 이제 유튜브나 뭐 페이스북 볼 때 저는 상품을 주문하고 있죠.
네네. 네네. 아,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맞아요. 딱 자기 전에. 저는 최대한 매장에 얽매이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기는 제가 아무것도 안 해도 돈을 벌어주는 그런 공간이고, 예, 딱 어느 정도 최소한의 이제 일 정도만 딱 해놓고 전 다른 업무를 보는 거죠.
아. 어. 음. 그러면 여기 주 고객층은 어떤 분들일까요?
남녀노소 정말 연령대가 다양해요. 어떤 사업을 하던 간에 일정 타겟층을 만들어 놓는 거는 한계가 있다 생각하거든요.
음. 아.
그래서 누구나 다 올 수 있는 상품군으로 창업을 하자.
사장님, 그럼 여기 매장은 월 매출이 어떻게 되실까요?
지금이 가장 무인 점포에서 비수기거든요. 춥다 보니까 아이스크림도 들어가 있어서 지금은 한 800 정도 월 매출 일단 나오고 있고, 여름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1400 정도를 나오고 있는데, 무인 점포는 달 매출보다는 연 매출로 봐야 돼요.
어. 아. 네네. 음. 네네. 아, 아이스크림 같은 거 있으니까.
이게 그렇죠. 이게 조금 차이가 아무래도 나다 보니까 그렇게 따졌을 때는 1년으로 치면 달로 평균을 내면 한 1,000만 원 초반대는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월 1,000.
예.
그럼 거기서 순수 마진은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거래처가 예를 들면 이것도 가져온 데가 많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쵸.
근데 거래처마다 또 단가가 다 다르거든요.
음.
그래서 발품을 좀 잘 팔아서 평균적으로 한 38% 정도 맞춰놨어요.
네네.
물론 상품마다 다 다르긴 하겠지만 38% 남는 거에서 이제 월세랑 이제 전기세 정도 빼면 되는데, 그러면 월세 45, 그리고 뭐 전기세 지금 기준으로는 한 20 중반, 20만 중반 정도 나오니까 그 빼고, 여름 기준으로 한 전기세는 한 60만 원 정도 나오고.
아. 네네. 네네. 음. 네네. 음. 그럼 적어도 한 200 후반에서 300 초반은 가져갈 수 있는 거네요, 순수익으로?
어, 맞아요. 그 정도 나와요.
근데 저기 앞에 보니까 콘돔도 팔고 있던데 무인 편의점에서도 이런 걸 팔아도 되는 거예요?
아, 맞아요. 의약 외품으로는 다 판매할 수가 있어요.
네네.
이 콘돔이랑 그리고 임신 테스트기 같은 것도 다 판매를 하고 있고, 근데 지금 천상점 같은 경우가 의약 외품이 많이 없는 편이에요.
어. 네네. 네네. 아. 네네.
근데 원래는 더 다양하게 뭐 마데카솔부터 시작해서 뭐 의약 외품으로 들어가 있는 건 다 넣을 수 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이 천상점 상권 특성상 그런 것들은 잘 안 나가더라고요.
네네.
여기는 콘돔이랑 임테기가 정말 잘 나가요.
아.
매주 발주할 정도?
하긴 이게 좀 사기 부끄러운 거니까.
학생들이 좀 많이 사요. 편의점 가서 그 사기가 부끄럽거든요, 애들 입장에서는.
음.
그래서 저희 매장 와서 많이 사는 것 같아요.
혹시 이 동네 상권의 특징이 있을까요?
특징 한번 나와서 보시면,
네네. 바로 앞에 CU.
네, CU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가 800세대 정도 일단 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쪽 끝에 학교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등하교를 많이 해요.
네네. 네. 아.
이 앞길로.
아, 여기가.
아, 이 앞으로.
네네.
그리고 먹는 거라던가 뭔가 소비하려면 위쪽에 또 있어서 여기 분들 많이 왔다 갔다 하세요.
네네. 네네.
세대수가 없는 건 아니고 여기가 그 다자녀 가구가 좀 많거든요.
음. 음.
4인, 5인 뭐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여기 바로 앞에 CU가 있는데 매출이 그래도 잘 나오시나 봐요?
네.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정도 매출 나오고 있는데 타격이 있긴 있어요.
네네. 네네.
아예 없는 걸로 볼 수는 없고, 근데 잘 방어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그 방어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팁이 있을까요?
저기보다 많이 싸요, 일단은.
아, 편의점보다?
같은 상품이라도. 예를 들어서 CU가 코카콜라가 1,800원인가 900원인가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 네네.
저희가 마진을 30% 판다고 하면 1,300원에 팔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근데 저는 그걸 38% 정도 잡고 있다 보니까 1,400원, 뭐 1,500원 뭐 이렇게 팔고 있는데 바로 앞이잖아요.
아. 아. 네네.
400원 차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손님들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사장님, 근데 여기 아래에 이런 뽑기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왜 있는 거예요?
암묵적으로 여 앞은 솔직히 제 공간이잖아요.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비어 있기에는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보이는 것도 무상으로 놓을 수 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여기서 일부 수익금 30%를 저한테 주세요, 이 업체에서. 그러니까 부가적인 수익을 만드는 거죠.
아.
공간만 우리는 줬을 뿐인데 어차피 여기는 버리는 공간이거든요.
아, 저기
지금 저 4개 있는 뽑기만 해도 한 달에 저한테 3만에서 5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네네. 와, 그 공짜로 3만 원, 5만 원을 버는 거네요?
그렇죠. 그냥 공간만 드리고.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제가 산 거예요.
와.
근데 이거는 사행성이라서 신고를 당해서 전 몰랐었죠, 처음에 할 때는.
아, 사신 거. 네네. 아. 아.
그래서 저거는 이제 지금 보시다시피 막아놨고, 그리고 이거는 사행성 그런 게 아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애들이 그냥 사고 남은 뭐 100원짜리라든가 있으면 뽑아가라고, 탱탱볼 같은 거.
음.
네.
아, 그렇게.
이거는 그래서 여기서 수익을 보기보다는 손님들이 계속 여기서 좀 머물 수 있고 올 수 있게끔 확보한 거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네네. 아. 조금이라도 더 매장에 머무를 수 있게.
그렇죠.
아.
그러면 반대로 경쟁업체 측에서 우리를 바라봤을 때 우리 쪽에 사람이 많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신경이 쓰여요, 분명히.
음, 음.
그런 것처럼 뭔가 조금 멘탈을 어떻게 보면 건드린다라고 또 볼 수도 있어요.
아.
왜냐면 음식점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쵸.
내가 음식점 고깃집 팔고 있는데 건너편 고깃집 잘 된다.
음. 음.
그러면 이분이 조금 힘들어서 멘탈이 좀 나가서 폐업을 하게 되면 저 매장이 잘 되는 거잖아.
음. 음.
그런 것처럼 저도 어쨌든 경쟁을 하고 있는 건데 제가 잘 되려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아. 그쵸. 무인 매장에서 도난 사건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한다고 하던데 여기도 마찬가지인가요?
있죠. 도난은 무인 점포라면 없을 수는 없을 거예요.
네네. 네네.
분명히 있는데 그걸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조금 이제 점주님이 많이 힘들어하고 매출에도 영향이 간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네네. 음.
근데 동작 감지 CCTV를 쓰고 있거든요.
음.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애들이 가져간다라고 하면 분명 흔적을 남겨요.
아, 네네. 네네.
제가 도난을 잡아보니까.
아. 음.
그게 뭐 예를 들어 조금 뜯겨 있다던가 뭐 뭔가 미세한 그런 낌새가 있거든요.
아. <laughs> 아.
애들 가져가면.
네네.
그러면 지금 저쪽 카메라 아마 여기가 보일 건데 이쪽에만 CCTV를 볼 수가 있어요.
네네.
보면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예를 들어서 이 화면이에요.
네네.
사람 체크해서 지금 이 노란색 바가 다 사람이 온 거거든요.
아, 그 평상시에는 아.
네, 사람이 24시간 동안 온 건데 그러면 여기를 봤으면 사람이 있죠.
네네.
이런 식으로 그 부분을 보는 거예요.
아.
애기 갑자기 주머니에 넣는다? 이러면 잡는 거죠.
음.
그러면 요새는 경찰한테 다 넘겨놓으면 시간이 걸릴 뿐이지만 한 달 안에는 다 연락이 오더라고요.
어. 네네. 네네. 근데 저 궁금한 게 여기 발밑에 이거는 뭐예요?
네. 아, 이거는 아무래도 애들도 지금 보시다시피 애들 손높이는 조금 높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나마 조금 밟고 이렇게 올라가라고. 이게 또 구매율의 일부가 되거든요. 이게 없었더라면 못 가져가는데 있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으니까 매출도 오를 수도 있는 영역이고.
아. 어허.
이거 무인점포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네네. 사장님, 근데 여기가 제품은 총 몇 개 정도 될까요?
네. 아이스크림까지 다 포함한다고 하면 1,500개에서 한 2,000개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와. 그럼 이거 상품 선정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먹는 거는 유행이 그렇게 크게 변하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것도 대부분 그 30대 뭐 어른분들도 다 먹어봤던 상품들일 거예요.
네네. 음. 그쵸, 네모 스낵.
막 학교 앞에서 다들 한번 먹어보셨던 건데 그런 것처럼 유행이 잘 안 변해서 저도 어느 정도 생각이 있다 보니까 이제 다 그런 베이스로 깔아놓고, 두 번째 신상품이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맞죠, 맞죠. 음. 음. 음.
나오긴 해요.
그쵸.
근데 그 중에서 제 감으로 일단은 먼저 넣어보고, 저는 테스트 매장 있잖아요, 세 개가.
음. 음. 네네.
그래서 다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넣어보고 잘 나가네?
아.
그러면 계속 들어오는 거고, 안 나가네?
아. 아.
그럼 빼고 다른 걸 또 넣어보고.
그러면 이 무인 편의점을 창업을 결심한 계기가 뭘까요? 네.
제가 원래 애견 미용사로 있다가 애견 분양샵을 했다가 강아지 반려동물 영양제, 뒤쪽에 제 상품 팔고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네네. 네네.
이게 제가 OEM에서 만든 제 브랜드예요. 강아지 유산균이랑 관절 영양제, 이 디지페탁터가 제 브랜드거든요.
아. 본인 브랜드?
네, 제가 만들어서 이제 판매하고 있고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다 판매를 하고 있는 상품인데 그 저 영양제를 만들다 보니까 저게 어떻게 보면 주는 온라인 시장이었어요.
네네. 아, 네네. 네네. 네네.
근데 오프라인 시장에서 뭘 할까 그냥 고민을 하고 있다가 어느 날 뉴스에서 그 인건비가 올라서 자영업자들이 힘들다?
네네. 음. 음.
라는 그런 문구를 딱 봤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면 무인으로 가야 되나 하고 갑자기 딱 생각이 딱 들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무인 점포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다가 그러면 무인 애견용품점 차려야지 생각했죠.
음. 음.
왜냐면 저는 그게 주니까.
음.
근데 어차피 지금 내가 하려는 자리가 나와 있는 것도 아니었고 조금 계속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다가 편의점 형태로 차려야지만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 점포도 이제 비었겠다?
네네. 음. 음. 음.
딱 그게 아다리가 딱 맞아서 이제 무인 편의점을 이제 차리게 된 겁니다.
음. 그러면 창업 전과 후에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
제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높아졌다는 거? 이게 어떤 말이냐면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원래 애견 미용사를 했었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그거는 1대1 타깃이잖아요. 강아지랑 저랑.
그죠?
그러다 보면 분양샵을 이제 그렇게 넘어왔어요.
네네.
그거는 강아지를 키우시려는 울산의 다양한 고객으로 확대가 됐어요.
음흠,
그리고 해서 다음 한 게 영양제, 전국 고객을 저는 노렸어요.
음흠. 그쵸.
그리고 무인 점포도 지금 당장은 지역 손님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가맹사업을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전국으로 확대가 되잖아요.
음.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맞아요. 평택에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네.
평택 경기도 쪽에도 꽤 있죠.
음.
그런 것처럼 제 사업에 대한 그런 바라보는 시선이라 해야 되나?
음.
사업의 확장성? 그런 걸 좀 늘리게 된 게 조금 저의 변화라고 봐요.
음. 음.
이것도 나중에 최종 목표는 다른 나라, 전 세계적으로 이제 무인점포 깔려면 만들 수는 있거든요.
음. 어. 네네.
제가. 그건 자본금이 많이 들어가서 그래요.
어.
어쨌든 그런 식으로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한국에서도 아직 잡지를 못했기 때문에 한국 잡고 세계로 나가려고 하고 있죠.
음. 어. 그러면 20대 다른 또래 친구들과 비교했을 때 사장님만의 특별한 삶의 방식이 있을까요?
저는 남들이 놀 때 일을 하면서 그분들과 제 격차를 벌릴 수 있는 거에 조금 행복을 느끼거든요.
음.
저도 물론 안 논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일이랑 노는 걸 비교했을 때 일하는 게 조금 더 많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힘들거나 지치거나 그게 아니라 그거를 즐긴다라고 봐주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음.
네.
매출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요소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상권부터 일단 잘 잡아야 돼요. 왜냐면 이 아이스크림이나 음료수 산다고 저 멀리 있어서 찾아오는 상품은 아니거든요, 솔직히.
네네. 그쵸.
그래서 방앗간 같이 누구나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왕래를 할 수 있고 그런 상권에 일단은 들어가 있어야지만 90%는 일단 먹고 들어간다 봐야 돼요.
음. 네네.
그리고 나머지 10%는 상품 구성이겠죠.
음.
이제 다양하게 어떻게 넣고 그리고 진열을 어떻게 깔끔하게 하고, 예를 들어서 라면을 이쪽에 좀 진열을 했다가 또 반대쪽에 저쪽에 진열해버리면 그것도 이상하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런 뭔가 그렇죠.
음. 매장 진열 같은 느낌.
진열도 위치 같은 것도 좀 중요하다고 봐요.
그럼 매장 홍보나 마케팅은 따로 하시나요?
안 해요. 음식점이야 찾아올 수 있잖아요, 맛집이면.
네네. 그쵸.
근데 그런 맛집이 아니에요. 어차피 이 블루 프레시베리 맛 똑같잖아요, 어디서 팔든.
아. 그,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홍보는 따로 필요가 없다. 그래서 마케팅비는 아예 안 들고 그냥 뭐 당근마켓으로 무료로 홍보를 하거나 아니면 지역 맘카페 같은 것들.
아. 아. 음.
그리고 하나 조금 그 구독자분들께 좀 팁을 드리자면 명함 같은 걸 하나 만드세요.
음. 네네.
이 점포에 대한 명함. 그래서 그 학교나 학원, 뭐 교회 뭐 이런 곳들에다가 단체 주문을 가능하다고 좀 뿌리세요.
아. 아.
그곳들은 어차피 계속 매년 행사는 있는 곳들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쵸.
그럴 때마다 연락이 오면 저는 또 그만큼 또 판매가 할 수 있고, 무인 점포지만 여기서만 거래가 아닌 거래처 확보를 조금 해놔야 된다.
근데 세 개의 매장의 위치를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한 요소는 뭐세요?
네. 이거 질문 잘 하셨던 것 같아요. 상권이 주거단지는 일단은 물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파트나 원룸?
예, 원룸은 아니에요.
아.
아파트 대단지. 그러니까 아무리 적어도 진짜 700세대, 정말 적어도 최소한의 안전빵은 뭐 한 900세대, 1000세대 넘는 게 아무래도 조금 매출이 잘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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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그런 배후 아파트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은 보는 게 이제 유동이라던가 상권의 형성도, 학군이 뭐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그런 것들까지 조금 따져봐야 돼요.
네네. 음.
말로 큰 틀이지 또 그 안에서 세부적으로 봐야 되는 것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네네.
그 상권이 살아있다 하더라도 소비가 없는 상권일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직접 임장을 가보고 발품 팔아보고 계속 가보고 느껴봐야 돼요.
음.
그리고 그 가는 곳에 내 경쟁업체가 있다라면, 우리 경쟁업체는 아무래도 그 3, 4 편의점들이겠죠.
음. 제가 알기로도 그 이마트24나 GS25 같은 대기업도 무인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들과 비교했을 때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맞아요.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거랑 좀 비슷할 수도 있는데, 그 한 상품에 대해서 가격이에요.
네네.
일단 저렴한 거. 나머지 차이점은 없어요. 어차피 그쪽도 무인을 운영하고 우리도 무인을 운영하고 저 키오스크가 직원이니까.
음. 그럼 지금은 어떤 업무하고 계시는 거예요?
신상품이 이제 주문하면 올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키오스크에는 바코드 등록을 해놔야지 이게 손님들이 찍고 가져갈 수가 있어요.
네네. 아.
그래서 그 상품 등록하는 작업이라 봐주시면 돼요.
아, 음료수가 여기 더 싸잖아. 아씨.
손님들이 말하기도 싸다고 하죠.
음.
그게 저희 무인지오 가격 경쟁력? 네.
음. 그럼 여기는 창업 초기부터 매출이 잘 나오신 거예요?
맞아요. 감사하게도 물론 그냥 갑자기 무인점포 해야겠다라고 빈점포에다가 덩그러니 차린 게 아니다 보니까 물론 저만의 이제 상권 분석을 하고 들어와서 그러니까 좋은 자리였죠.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잘만 구성을 해놓으니까 이제 손님분들이 와주시기도 하고.
음. 음.
그럼 스스로 본인이 나는 이런 점이 창업에 잘 맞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창업 아니면 회사잖아요, 솔직히. 두 가지밖에 선택사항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 성향상 성장을 할 생각밖에 안 하고 있는데 회사는 그런 게 제한적이잖아요.
그쵸? 네네. 네네. 음.
제가 암만 잘해도 올라가는 것도 한계가 있을 거고, 그리고 회사가 지정해 놓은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만 맞춰야 되잖아요.
음. 음.
근데 저는 지금 제가 원하는 방향성이라던가 뭐든지 제가 다 통제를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그게 잘 안 됐으면 물론 망했겠지만 그게 어느 정도 스스로는 컨트롤 되다 보니까 저랑은 딱 맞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창업을 하고 사업을 하는 게.
그러면 돈을 버는 거 외에 이 사업에서 얻은 가장 큰 가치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게 있어요. 제가 옛날부터 좀 좋아했던 게 이 사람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아갈까?
네네. 네네.
이런 거에 대해서 늘 고등학생 때부터 궁금했었거든요.
음. 음.
지금도 지나간 사람이었으면 저 사람은 어떤 일을 할까? 궁금은 하거든요.
음.
근데 점주님을 만나고 다른 대표님들을 만나면서 이 사업은 이렇게 성장을 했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많이 얘기도 듣고 하다 보니까 그게 참 재밌어요, 저는.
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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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창업을 꿈꾸는 예비 사장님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해보셔라. 일단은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거든요. 이거는 정말 많은 분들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쵸. 맞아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뭘 해보고 시도하고 아직까지도 뭔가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가맹료도 많이 늘어났고 제 성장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조금 리스크가 없고 확신이 든다면 목표를 높게 잡고 해보셔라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